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생활과 윤리 오답률 top5 문항 중에서 첫 번째 문항이었죠. 사회계약설 6번 문항에 대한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성적 상승과 적중 후기로 증명해왔고 앞으로도 증명하겠습니다. 에이도스입니다. 네, 그럼 이제 먼저 6번 문항부터 보도록 할게요. 6번 문항은 사회계약설 문항이었고요. 사실 사회계약설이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이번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 6번 문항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출제가 되었냐, 딱 기출 분석 정도 할 수 있었으면 충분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6번 문항을 틀렸어요. 자, 6번 문항, 너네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문제를 틀렸을 때 이 문제를 내가 틀렸으면은 이제 어떻게 학습을 해야지 라는 걸 얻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요, 킬러 문항들을 지금부터 해설을 하면서 뭘 할 거냐면요, 단순히 문제 풀어주는 해설 강의 그런 건 시중에 차고 넘칩니다. 저는 그런 강의 할 생각 없어요. 그럼 뭐냐고? 이 문제를 틀렸다면 너가 뭐가 부족한 건지 제가 지금부터 찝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6번 문항 만약에 틀렸으면요, 당신은 EBS, N제 이런 거 할 시간 아니고 그럼 뭐 해야 돼요? 기출 분석해야 돼요. 근데 기출분석 혼자 할 자신이 없어요 라고 한다면은 제 수업을 들으시면은 거기에서 바로 드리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너 그러면은 무조건 니한테 돈 내고 들으라고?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제가 무료로 하는 강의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거라도 조금씩 들으면서 조금이라도, 물론 전부는 아니겠지만 조금이라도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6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도 그래서 찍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연 상태는 전쟁 상태이며, 자, 자연 상태는 전쟁 상태라고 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얘기했던 건 누구였을까요? 자연 상태가 전쟁 상태이다. 한마디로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 라고 주장을 했다는 점에서 이거는 홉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홉스의 사회계약설이 출제가 되었어요. 근데 자연상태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 제가 항상 뭐라고 했죠? 선지와 제시문은 유기적인 상호 연관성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시문을 꼼꼼하게 읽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왜냐? 제시문에서 딱 학자만 뽑고 넘어가면 우리가 실수를 할 수 있다. 혹은 개념을 까먹고 넘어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시문도 한 번씩 꼼꼼히 읽으면서 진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연상태는 전쟁 상태이며 소유도 지배도 내 것과 네 것이 구별... 자, 여기 파란색 앞에 한번 쳐볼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봅시다. 자연상태의 특징. 제가 오늘 하는 필기 있잖아요. 이제 우리 수강생 친구들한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하는 이 필기는요, 절대로 제가 기존에 했던 필기에서 추가적으로 뭔가를 더 쓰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썼던 걸 항상 똑같이 적어 나갈 겁니다. 왜 그렇게 적냐면은, 그렇게 적고 한번 그 필기, 우리가 이때까지 했던 필기, 우리가 내가 줬던 리컨 자료에 있던 그 필기, 그것들이 과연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자, 봅시다.
자연 상태의 특징. 홉스의 입장에서 자연 상태의 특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홉스의 자연 상태는 그리고 제시문에 써져 있듯이 전쟁 상태입니다. 오케이? 자, 먼저 첫 번째로요. 이러한 자연 상태는 어떠한 특징을 가질까요? 자, 경쟁, 그리고 불신, 그리고 뭐예요? 명예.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어서 결국에는 투쟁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이게 홉스의 자연 상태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그러면은 인간들은 어떻게 행동하게 되나요? 인간은요. 인간은 자신의 욕망과 정념에 기초하여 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했어요. 이게 실제로 적중을 했고요. 자, 봅시다. 제시문 그대로 나왔어요. 보자. 선과 악에 대한 어떠한 공통된 기준도 존재하지 않죠. 선과 악에 대한 사실 여기에 있어서 홉스의 자연 상태에서는 선과 악에 대한 어떠한 공통된 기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크는 그거랑 조금 달라요 라고 하는 거를 작년 10월 교육청 모의고사에서 출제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걸 냄새를 맡고 그럼 수능은 이게 출제되겠네 하고 EBS를 근거로 해서 작년 수능을 적중시켰던 게 뭐였죠? 선과 악에 대한 어떠한 공통된 기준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뭐라고요? 정의, 부정의, 소유권 등의 개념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게 홉스의 자연 상태에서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에 파란색 형광펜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게 바로 이 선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 이 제시문에서 소유도 지배도 내 것과 네 것의 구별도 없다. 뭐라고요? 아, 소유권 없다고요. 자, 그럼 여기서 더 가보자. 이러한 자연 상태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죽음과 공포라는 정념과 평화 추구의 이성에 있다 해가지고, 오케이? 그래서 이 이성이라는 것이 바로 저는 해설 수업이 아니라 분석 수업이기 때문에 이 제시문, 선지 하나하나를 뜯어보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말을 다 해줄 거예요. 자, 이성. 그래서 이 이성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거죠, 자연 상태에서. 그래서 이성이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여기까지 납득? 자, 오케이. 근데 이제 기역선지 가보자고. 국민의 자유와 주권자의 절대 권력은 양립할 수 있다. 이 선지 어때요? 국민의 자유와 주권자의 절대 권력은 양립할 수 있다. 이 선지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주권자, 홉스의 입장에서 주권자의 의미를 제대로 해석을 하지 못했다면 기역선지가 어려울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 왜냐? 홉스의 입장에서 주권자는 뭐죠? 홉스의 입장에서 주권자는 뭐예요? Commonwealth, 상호 계약을 통해 수립한 하나의 인격을 Commonwealth라고 한다면요. 주권자는 그러한 인격을 지닌 자죠. 한마디로 뭐예요? 리바이어던이요. 국민들은 주권자가 아니에요. 리바이어던. 그리고 뭐 절대군주, 통치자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같은 표현이에요, 다. 홉스의 입장에서. 그러면요, 이러한 주권자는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바로 주권자의 행위를 국민들은요, 자기 자신의 행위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주권자에게 하는 복종은 뭐예요? 바로 잠시만요. 이 주권자에게 하는 행위는 바로 자발적인 복종이죠. 즉, 이 자발적인 복종이기 때문에 계속 이상하네요. 강제적 복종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납득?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래서 이 주권자는, 즉 리바이어던은요, 뭐가 아니라고 했죠? 이거 기억하라고 했어요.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고 했죠? 오늘따라 좀 말을 안 듣네요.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로 인해서 도출되는 특징 또 하나가 뭐였어요? 바로 계약을 파기할 수 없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었죠. 자, 그럼 이제 한번 문제 풀러 가보자. 국민의 자유와 주권자의 절대 권력은 양립할 수 있다. 애초에 홉스가 주장한 게 절대 권력을 가진 절대 군주잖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국가가 이기적 인간의 욕망을 강제적으로 제어해서 그렇게 제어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이 필요하다고 봤죠. 그를 통해서 국민은 자기 보존과 그로 인한 만족된 삶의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역선지는 옳은 선지예요. 이거는 홉스의 절대 군주론이라는 홉스의 기본적인 틀만 가지고 있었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역선지는 어떤 선지였어요? 기초개념 선지였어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너가 만약에 기역선지가 헷갈렸어. 이거는 홉스 자체에 대한, 그러니까 사회계약설 자체에 대한 개념 부족이에요. 따라서 너는 이 문제를 틀렸으면은 반드시 개념 강의를 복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 선지. 자연 상태에서 생명과 자유를 빼앗길 수 있는 불의가 존재한다. 자, 결국에는 이 선지가 관건이었거든요, 애들한테. 근데 보자. 봐봐. 봐봐. 이 지금 파란색 형광펜으로 다 쳐놓은 이유가 있어요. 보자고. 자연 상태의 특징. 소유도 지배도 없고 정의 부정의도 없고. 자, 그럼 보자. 자연 상태에서는 생명과 자유를 빼앗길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 인정. 왜? 경쟁, 불신, 명예로 인한 투쟁 상태고 전쟁 상태니까요. 근데요, 불의가 존재해요. 자, 제가 킬러 문제 풀 때 뭐라고 했죠? 네가 만약에 니은 선지가 헷갈렸을 수 있어. 그러면은 어떻게 했어야 됐다고? 행동 영역. 우리 행동 영역 항상 짚었잖아요. 한번 행동 영역 이야기 해볼까요? 첫 번째로 뭐 해야 돼요? 끊어읽기. 선지를 끊어 읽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해요? 초점화예요. 초점화한다는 건 뭐 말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제시문과 linking을 하거나 너가 알고 있는 개념과 linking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구간별로 사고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예요? 극단적 표현에 주의하셔야죠. 이 극단적 표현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모든, 뭐뭐만으로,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적 표현, 그 다음에 최상급 표현, 이런 것들 엄청 주의해야 된다고 했죠. 저는 킬러코트 모의고사도, 그 다음에 현자이들 모의고사, 이런 것들도 출제를 하는 출제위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행동 영역을 제시하는 거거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연 상태에는 오케이. 생명과 자유를 빼앗길 수 있는, 끊어 읽으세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후루룩 읽어버린단 말이야. 근데 불의가 존재하냐고. 생명과 자유를 빼앗길 수 있지만 자연 상태에 불의가 존재하냐고. 아니라니까? 이거는요, 작년 EBS에 들어있었고요. 작년 수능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업에서 가르쳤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뭐예요? 이 선지가 헷갈렸어? 그럼 너는 다른 거 뭐 해야 될 게 아니라 기출 분석하셔야 돼요. 기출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수강생분들 항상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기출 분석 하면서 따라오라고 하고 있죠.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니은 선지 틀렸어요. 그래서 그럼 봐봐. 니은 벌써 이렇게 딱 갈라지잖아. 근데 기역이 옳은 선지였잖아. 정답은 4번이야. 쉽게 출제된 문제예요. 맞추라고 된 문제예요. 그러니까 니은만 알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왜냐? 디귿 선지는 똑같은 말이에요. 왜냐? 주권자는 평화와 공동방위를 위해 국민의 힘과 수단을 임의로 사용할 수 있다. 평화와 공동방위를 위해? 이게 사회계약의 목적 아니야? 국민의 힘과 수단을 임의로 사용할 수 있다. 그쵸? 왜냐? 국민들은 주권자의 행위를 자기 자신의 행위로 받아들이니까요. 빨간색 펜, 빨간색 펜. 결론적으로 따지자면은 기역과 디귿 선지는 홉스의 사회계약설에서 주권자의 특성에 대해서 묻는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니은 선지는 자연상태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그리고 행동영역, 애초에 초점화까지 갈 필요도 없이 끊어읽기만 해도 풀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항상 외우라고 하는 것들 있죠. 결국에는 나온단 말이야. 적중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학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6번 문항 마치고 저는 바로 오늘 top5 문항 오답률 top5 문항을 해설을 할 것이기 때문에 구독을 그러니까 제 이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시고 올라오는 나머지 강의들도 쭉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